오늘도 어김없이 시청자 참여 프라이빗 배틀을 열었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만나서 반갑고요. 자, 녹차팀 대 하늘하늘 팀이군요. 자, 경기 진행합니다. 자, 아기사자가 현재 앞서가고 있고, 자, 녹차팀에서는 스노우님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스노우님과 가치해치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죠. 자, 캠프 우산 펼친 다음에 네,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고요. 자, 밑에 적이 있는데 여기서 과연! 어, 상황 판단 나이스예요. 아, 메메타님이 가치해치님 잡아버리면서 one kill 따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뒤따라서 바로 모지님이 따냈고요. 자, 모지님은 지금 현재 디디디님이랑 지금 승부를 벌이고 있는데, 자, 모코님 가치해치님 여기 있고, 자, 모코님은 현재 색칠을 좀 위주로 하고 있고요. 좋아요. 이렇게 되면 하늘색 팀이 좀 유리할 수 있죠. 자, 모지님, 자, 폭탄 설치하면서 스노우님이 필살기로 마무리 져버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모코님 색칠 저지하고요. 훌륭합니다. 자, 가치해치님 대 스노우님 상황을 지켜보고 있네요. 자, 링크님이 그 와중에 따냅니다. 자, 스페셜 게이지 있거든요. 슈퍼착지 깔끔하게 모코님한테 들어가면서 one kill 따냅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자, 지금 현재 상황은 어디 한번, 한번 볼까요? 네, 녹차팀이 상당히 많이 앞서가고 있는데, 네, 하늘하늘 팀이 지금 상당히 분발을 해야 됩니다. 아기사자님 차저 먹히나요? 네, 조금 더 앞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디디디님 폭탄을 써가면서 지금 상당히 견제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모코님! 아, 모코님, 스노우님 아쉽게도 못 잡았으나 그거를 모지님이 마무리해줍니다. 역시 같은 팀이네요. 듬직합니다. 망치 던져버리고 잡으려고 했으나 링크님이 잡아버립니다. 자, 가체치님 나이스. 자, 캠프 우산 터트리고 폭탄 조심. 시간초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모지님 대 링크님 빠지네요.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삼 대 일. 아, 이건 어쩔 수 없었죠. 네. 망치 나이스. 망치를 굉장히 잘 쏘고 있어요. 오, 좋아요. 자, 메메타님이 레이저로 모코님 잡나요? 모코님, 모코님 잡습니다. 아기사자님 차죠. 야, 차죠. 나이스. 멋있네요. 훌륭합니다.
자, 모코님 색칠하고 있고, 가체시님도 앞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스노우님 대 모진님. 자, 모진님 잡아버립니다. 필살기 버블버블 딱 쓰고 폭탄으로 마무리하려고 했으나 아쉽게도 못 잡았어요. 캠프 우산 뒤에서 바로 잡아버리네요. 삼, 이, 일. 경기 끝났습니다. 어? 어? 비등비등했네? 아, 하지만 아쉽게도 녹차님이 이겼네요. 축하드립니다. 녹차팀 승리 축하드립니다. 자, 딸기 대 녹차. 딸기 대 녹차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 맵은 이렇게 미끄럼틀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가치에치님이 일단 빠르게 내려가고 있고, 모진님 또한 따라 내려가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비등비등 하겠죠? 자, 폭탄 맞았는데, 자, 스노우님이, 야, 스노우님 캠프가드 나이스. 모진님이 two kill합니다. 야, 훌륭하다. 디디디님 아쉽게도 빠졌고요. 뒤쪽을 잘 보셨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내려가는 가치에치 선수. 앞쪽에 지금 적이 세 명이나 있는데, 자, 여기서 과연, 자, 메메타님이 지금 현재 히드라 무기로 지금 상당히 살벌하게 하고 있는데, 아, 이거를 잡아버립니다. 가체치님이 잡아버립니다. 자, 미끄럼틀 일단 색칠하고요. 아기사자님 색칠하고 있고, 링크님, 가체치님 색칠. 자, 모진님이랑 모진님, 가체치님 잡아버리고 원기호 날려버립니다. 원기호 어디다가? 저쪽에다가. 원기호 위치 나이스였죠? 자, 디디디님. 자, 캠프 우산 조심해야 돼요. 자, 과연. 자, 치열합니다. 지금 상당히 치열한 가운데, 자, 스노우님 위험했어요. 자, 링크님 잡아버리고. 어, 일단은 지금 빨간 팀이 상대적으로 많이 앞서가고 있죠. 지금 딸기팀이 상당히 앞서가고 있는데 피지컬적으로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양쪽 다 팽팽한데 지금 현재 팀워크가 지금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스노우님 망치 치열하죠. 자, 옥토걸림 밑으로 내려가는데 여기서 제재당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녹차팀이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캠프 우산 나이스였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녹차팀이 사이드로 빠지죠. 예, 지금 사이드로 빠지고 있어요. 자, 부스로 빠르게 밀고 나가고 있는 옥토걸님. 자, 메메타님 만났는데 메메타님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잡습니다. 메메타님 깔끔하게 잡아버립니다. 자, 위쪽이 상당히, 와, 이거 무빙 뭡니까? 죽을 무빙이었는데 누가 봐도. 와, 나이스! 야, 무빙 좋아요. 미사일까지 완벽합니다. 자, 메메타님 많이 위험, 위험하죠 지금? 역시나 맞아버립니다. 깔끔하게. 자, 사이드로 빠지고. 자, 팀을 도와주려고 했으나 역시나 일단은 따였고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색칠이, 아, 딸기팀이 진영 색칠이 너무 안 돼 있네. 이거 진영 색칠만 잘 돼 있어도 이겼던 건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네. 과연? 오! 야, 진영 색칠 따위 필요 없다. 킬로 밀어붙이겠다. 딸기팀이 밀어붙였네요. 킬로. 훌륭합니다. 어, 이거 박수. 와. 하늘하늘 대 딸기가 지금 경기를 또 시작합니다. 자, 딸기팀은 일단은 왼쪽으로 가고 있고, 민트팀, 아니 하늘팀은 지금 전반적으로 가운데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플레이님이 아무래도 사거리가 좀 길기 때문에, 자, 여기서 플레이님, 자, 바로 제트팩을 썼으나 일 대일로 바로 잡아버립니다. 가체치님 일단 스노우님 잘 제압을 했어요. 자, 모진님 대 모진님 대 가치아치님. 야, 가치아치님께서 지금 일단 두 분, 세 분 잡아버리면서 상당히 우위를 점했습니다. 자, 링크님 대 스노우님, 나이스! 무빙 좋았다. 그렇죠. 필살기 아끼면 안 되죠? 자, 디디디님 잡아버리면서 깔끔하게. 자, 모진님 앞서가고 있고. 자, 슈퍼 착지로 일단 메메타님 계신 곳으로 잘 왔어요. 자, 확실히 팀끼리 지금 현재 서포트가 잘 되고 있습니다. 링키리 잡아버리면서. 자, 잘 숨어나가고 있어요. 자, 디디디님. 자, 모진님이랑. 자, 모진님 지금 간판 뒤에 숨었는데, 자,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아, 나이스! 훌륭합니다. 다몽님 일단 지금 상황을 지금 지켜보시는 것 같고. 자, 디디디님 대 링크님. 링크님 잡아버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바몽님 폭탄 나이스. 자, 바로 뒤에 스노우님 있어요. 자, 스노우님. 스노우님, 링크님 잡아버리면서 마무리. 현재 센터는 지금 딸기가 지금 사수하고 있는데, 자, 중간 한 점검 한번 해볼까요? 네, 딸기팀이 지금 중간을 사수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딸기팀이 문제는 뭐냐면 지금 왼쪽에 색칠이 좀 덜 돼 있죠. 이렇게 되면은 딸기팀이 충분히 역전당할 수도 있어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스노우님. 자, 캠프총. 어, 나이스. 어, 거의 샷건처럼 쓰시네. 자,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아, 이 대 일은 알짤없죠. 네, 가체시님이 마지막에 살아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자, 플레이님이 지금 일단은 나갈 수가 없어요. 아, 나갑니다. 나갑니다. 플레이님 나갑니다. 캐치를 좀 약간 위주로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거를 가체시님이 제압을 하고요. 제트팩까지, 거기다 슈퍼 착지까지. 빨간 팀 완전히 지금 필살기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진영까지 와버렸는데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치면서 딸기팀이 이긴 것 같네요. 네, 딸기팀 승리합니다. 축하드립니다.